자, 이번 시간에는 도미노 속성에 대한 데이터 모델링 방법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 이제 이 도미노라는 것은 뭐냐면 앞의 값에 규칙적으로 제약이 연쇄적으로 계속해서 발생하는 경우를 도미노 속성이라고 합니다. 자, 얘는 이제 모든 업무에 이제 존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내로, 그지? 여기 보시면 이제 만약에 이제 앞에 속성이, 자, 코드가 앞에가 이제 책상이다. 이제 코드 구분이 책상이에요. 그럼 값이 이제 만약에 이제 값이 코드 값이 1m 이상인 거, 뭐 80cm. 아무튼 책상 높이가 1m, 1m, 1m 20, 뭐 80cm. 그럼 각각의 책상 높이에 따라서 여기에 따라서 연쇄적으로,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의자는 대중소. 또 의자가 이제 대중소인데 의자 대일 때 방석, 중일 때 방석, 소일 때 각각 방석이 크기가 다 다를 수 있겠죠. 자, 이런 걸 이제 우리가 이제 그러면 entity type으로 설계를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도미노 entity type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그 도미노 구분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게 지금 이제 코드 구분이 CD001이에요. 자, 이거는 이제 그러면 이거 뭐라고 생각할까? 코드 구분이 만약에 CD00가 001이 그 책상이에요. 책상이라고 가정하자고. 그 높이가 자, 이제 예를 들어서 높이가 1m에 해당하는 코드가 A야. 자, A야. 코드 구분은 A고. 그러면 방석. 그렇다면 이제 방석은 이게 이제 CD 013 1001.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책상의 높이가 딱 결정되면 그 다음에 코드는 이제 여기서 이 코드에 대해서 연쇄적으로 이제 제약이 걸릴 수 있는데, 코드가 이때는 1001 또는 이제 1002 이렇게 이제 제약이 걸리네요. 자, 근데 또 이제 1001이다 라고 한다면 그 다음은, 자, 이 위에 있는 구분이 CD013, 그러니까 얘가 책상인데 CD00 코드 구분이 CD001이 이거 책상이라고 치고, 야는 1m고 야는 1m 50이다. 그럼 1m일 때, 자, 방석은, 그지? 의자는 1001이라는 의자가 있을 수 있고 1002라는 의자가 있을 수 있다.
근데 자, CD013이라는 이 의자가 있다면은 다시 방석은 자, 요 CD013 1001이라는 이제 요게 이제 의자라면 이 의자에 대해서는 다시 이제 방석은 01, 02 요런 또 그 의자가 있을 수 있더라. 근데 또 의자가 이렇게 결정되면 이걸 뭘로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지? CD 이제 요 의자에 대해서는, 방석에 대해서는 0A라는 뭐 어떤 코드가 올 수 있고, 자, 또 이 02라는 의자에 대해서는 10의 FS라는 두 가지의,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각각의 코드들이 연쇄적으로 이렇게 이제 그 서로 영향을 주는 제약을 발생시키는 그런 관계다 이 말입니다. 이걸 이제 설계를 하자면은, 여기 봐봐요. 이제 하나의 코드 구분에 대해서 상세 코드가 나오네요. 상세 코드. 자, 여기는 이제 코드가 뭐 책상에 관한 코드일 수도 있고 뭐 의자에 관한 코드일 수도 있고. 자, 그래서 이 도미노와 관련해서는 이제, 자, 이게 자, 도미노와 관련해서는 관계가 지금 위에 이제 예제를 보자면은, 자, 지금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요. 얘를 primary key로 할 수도 없어. 얘만 가지고 primary key 할 수, 얘 두 개의 조합으로도 primary key가 안 돼요. 중복되잖아요, 이거. 그지? 자, 그래서 이제 앞에다가 도미노, 이걸 하나의 도미노라고 보고, 이 도미노를 식별할 수 있는 도미노 구분, DOM 01 이렇게 했네. 자, DOM 01. 자, 코드 구분이 일단 CD001에 대해서 이 책상, 요 이제 코드 구분이 책상인데 책상 종류가 뭐 이렇게 두 개가 있다 이거야. 그지? 예를 들자면은, 자, 이거에 대해서 이제 DOM 구분은 DOM 01. 이제 이것만 해놓으면 도미노 구분만 있으면 또 어떻게 해요? 중복이 되잖아, 이거 이제 DB 넣을 때. 순번 가지고 이제 이 순번 두 개의 조합으로 primary key를 뭐 구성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제. 자, 그러면 요거는 이제 CD001은 뭐 책상에 대한 모든 이제 그 있을 수 있는 도미노. 얘는 뭘 CD002라는 이 뭔가 어떤 그 코드에 대해서 모든 도미노. 그래서 이제 크게 그 DOM 01, 요거는 이제 코드 구분별로 이제 이렇게 DOM 01, DOM 02. 근데 이렇게 하면은 반복이 되니까 순번을 붙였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자, 그럼 요거 이제 상세 코드 요까지는 했네요. 자, 여기까지 됐고, 이제 코드끼리 이제 연쇄적으로 제약이 걸리는 경우를 이제 설계를 해보자면, 자, 이거는 이제 제목을 뭐라 했는지 한번 보자. 도미노라고 해놨네요. 자, 도미노. 자, 코드 간에 연쇄적으로 이렇게 제약이 있는 경우에, 자, 요걸 이제 우리 특별히 이제 도미노라는 entity 타입에다가 내가 설계를 하겠다. 그럼 여기 이제 도미노 구분. 자, 도미노 구분. 그 이제 순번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이렇게 돼 있고. 자, 그래서 이제 이 상세 코드에서 이제 얘 관계를 몇 번 맺는다? 이 도미노 구분과 관계를, 자, 보다시피요. 자, 여기 하나의, 여기 보면은, 이게 하나의 도미노잖아. 자, 요 하나의 도메인, 자, 이게 이제 entity. 하나의, 그러니까 요게 하나의 각각 entity잖아. 하나, 둘, 셋, 넷. 지금 현재 총 10개의 그러니까 이 도미노 entity 타입에는 10개의 그러니까 도미노 entity가 있는 거죠. 각각의 entity는, 자, 이제 우리가 멤버십을, 자, 여기 이제, 여기 상세 코드와 도미노 entity 타입은 어떤 관계를 맺느냐? 한 개의 entity 타입을 쳐다봐야 돼. 한 개의 entity 타입. 그러니까, 자, 이 도미노 entity 타입 입장에서 딱 보면은, 자, 이 상세 코드라는 entity 타입은 도미노 entity 타입에 있는 이 entity와 관계를 맺으려면 이거 지금 현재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관계를 맺어요. 일단은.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한 번 관계를 맺을 때 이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관계를 맺는다 이겁니다. 이제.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한 번, 자, 한 번 할 때마다 이제 이름 바꿔줘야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이제 뭐라 하냐면 코드 1, 코드 구분 2. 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참. Role name을 코드 구분 코드 1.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코드 1 이렇게 했고요. 자, 또 관계를 또 맺겠습니다. 한 번 더. 또 관계를 맺고, 이거는 이제 코드 2. 얘는 또 코드 2. 이렇게 가버렸네. 자, 잡아 당기고. 자, 코드 구분 코드 3. 자꾸 엔터 치네. 코드 3. 한 번 더. 한 번 더 관계를 맺어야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코드 구분 코드 4. 아, 코드 4. 자, 이렇게 해서 이제 <clears throat> 이 상세 코드는요, 이제 이 도미노라는 이 entity type과 관계를 얘가 첫 번째 여기다 나올 수도 있고, 그지? 한번. 또 코드, 여기 있는 코드가 두 번째 칼럼에 나올 수도 있죠. 두 번째. 또 코드가 세 번째도 나올 수 있죠. 네 번째도 나올 수 있죠. 그래서 여기 있는 그 이제 이 상세 코드 entity type은 도미노와 이럴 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관계를 맺습니다. 자, 여기 있는 한 도미노는 도미노 entity type의, 자, 한 도미노에는요. 자, 이 한 도미노 entity는 아까 상세 코드와 관계를 몇 번 맺어요? 여기 요 하나가 몇 번 관계를 맺냐면 네 번 관계를 맺죠. 네 번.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거 이제 1대 다가 되죠. 이 하나의 도미노 entity는 상세 코드와 정확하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 관계를 맺고, 한 상세 코드는, 자, 여기 있는 상세 코드가 있다. 이 코드가 있다면 특정한 한 개를 말해, 한 개. 한 개만, 한 개를 보자면은, 좀 요 한 개를 말한 거야. 한 개. 자, 요 관계를 보자면은 특정한 코드 entity가, 자, 얘와 관계를 맺을 때 한 개 코드 entity 타입이 한 번에 바바바박 네 군데 다 나타나지 않잖아. 얘는 여기 이 첫 번째에 한 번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 또 나타날 수 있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1대 다, 얘는 또 1대 다, 얘하고도 1대 다, 얘하고도 1대 다. 이거는 관계를 네 번 맺는 거야. 네 번 맺을 때 각 관계당 1대 다 이렇게 되고, 거꾸로는 1대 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뭐다? 다 대 다가 되죠. 사실 이거 이제 거의 다 대 다를 이렇게 풀어낸 거야. 이런 식으로 풀어낸 겁니다. 이게 이제 이 상세 코드와 도미노는 엄밀히 말해서 이거 다 대 다입니다. 근데 이제 딱 네 번만 이렇게 반복되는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설계가 가능한 거죠. 자, 여기서 이제 이 상세 코드와 도미노 entity 타입은요, 관계를 내가 읽을 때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끈 거 있잖아. 이거는 이제 한 도미노 entity는 자, 여기 요게 하나의 entity죠. 여기 도미노 entity가 하나 총 10개죠. 한 도미노 entity 한 개를 봐야 돼. 한 개. 이 한 개의 도미노 entity는 어떻게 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여기 이제 값이 들어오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한 도미노 entity는 상세 코드 entity 타입과 네 번 관계를 맺죠. 맞지? 근데 한 상세 코드 할 때 이걸 하나, 둘, 셋, 네 개 하면 안 돼. 이게 관계를 네 번 맺는 것이지. 관계별로 판단해야 돼요. 관계별로. 그래서 각 상세 코드는 이제 각 관계당 한 상세 코드는 예를 들어서 이제 책상이 있다 이거. 책상 1m짜리 코가 있다 이거지. 얘는 이 도미노 entity 타입, 도미노 entity 관계를 맺을 때 요 첫 번째 여기 나타나는 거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 여기 나타나는 거야. 요게 1대 다. 그러니까 책상이 있는데 아까 책상이 오면은 그 다음에 의자, 그 다음에 방석 이렇게 해가지고 도미노 있지만 또 책상이 오면은 그 책상에 또 크기에 따라 의자가 아니고 책상의 크기에 따라 뭐 책상에 들어가는 그 자재라 그럴까, 자재가 또 이제 책상이 뭐 좀 크다 그러면은 자재가 뭐 더 좋은 거 들어간다든지 또 해당 자재면은 또 이렇게. 그래서 여기 상세 코드에 어떤 entity가 한 개가 있다 이거죠. 한 개 있으면은 여기에도 여러 번 나타날 수 있다는 얘기죠. 얘 또 어떤 또 그 어떤 코드는 두 번째, 이건 두 번째잖아. 두 번째. 두 번째에도 여러 번 나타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걸 요래 해놓으면 또 이해를 못 한다는 얘기야.
관계를 읽을 때는 이게 관계야, 관계. 야가 하나 entity는 하나 entity가 네 번 관계를 맺는다 그 말이 아니에요. 하나 entity가 이렇게 그게 아니라 한 entity는 여기 나올 수도 있고 여기 나올 수도 있고 여기 나올 수도 있고 여기 나올 수도 있다 이 말이야. 그럴 때 이제 각 관계별로 각 entity는 이 여러 도메인 entity에 이게 동일한 코드가 여기 여러 번 나올 수 있다, 이제 그런 얘기죠. 또 이것도 못 알아듣는다. 내가 또 미친다. 응? 자, 지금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지금 이제 CD001A라는 상세 이 entity가 이게 각각 도메인이잖아요. 이게 도메인이잖아요. 도메인. 여러 번 나타나네, 이제 봐봐. 1대 다 나타나잖아. CD001A라는 코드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야, 너. 한 번, 네 번 나타나네. 물론 또 얘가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두 번째 또 다른 도미노를 구성한 과정이 또 여기 또 나타날 수도 있어요. 안 나타날 수도 있고. 안 나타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이제 자, 여기서 할 때는 어떻게 해요? 제로 또는 여러 번 이렇게 해놨잖아. 안 나타날 수도 있죠. 여기 있는 이 상세 코드 entity 한 개가 여기에 여러 번 나타날 수도 있고 또 이걸로 보자면은 두 번째도 여러 번 나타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고 이 말이야, 이 말. 거꾸로는 한 도메인 entity는 여러 상세 코드가 와 관계를 맺죠. 이 다 대 다야, 이거. 다 대 다. 다시 얘기하자면은 앞번에 제가 수업할 때는 요금 청구할 때는요, 다 대 다를 풀어낼 때 자식이 추가되면서 부모 entity 타입에다가 이렇게 또 속성을 추가했잖아. 그래가지고 다 대 다를 해갖고 이것도 다 대 다인데 이거는 뭐야? 자식 entity 타입에다가 속성을 여러 번 추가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또 다 대 다. 이렇게 된 거야. 잘 요거 공부를 하소 해보면 안 어려워. 그래서 이 정도면 제가 설명 다 된 것 같고. 근데 이걸 요렇게 이제 풀어낼 수도 있고요. 이거는 이제 딱 그 도미노가 레벨이 depth가 딱 4레벨일 때 가능하다, 그지. 이제 무조건 4레벨이다 딱 의무적으로 그냥 딱 이렇게 나타나는 거를. 근데 depth가 이렇게 딱 고정적이지 않은 경우에 모든 도미노가 다 4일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이럴 때는 이제 자, 이걸 다르게 한번 풀어볼게요. 또. 자, 이거는 이제 도미노인데 이제 BOM으로 한번 이제 해서 또 풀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 요거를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이제 풀어냈네요. 요런 식으로. 자, 그러면 어떤 코드가 있다면은 자, 1대, 자, 이것도 1대, 자, 이렇게 자, 이거를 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아까 도미노가 <clears throat> 자, 같은 코드가 그러니까 여러 번 나타날 수 있거든. 여러 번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뭐예요? 여기 primary 해버리면 이제 에러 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순번을 줄 수도 있지만 저는 이제 그리 안 하고요. 요거를 비식별 관계로 바꿔서 여기다가 이제 도미노 일련 번호라고 해서 이제 한번 해볼까 싶어요. 이제 여기 도미노 일련 번호, 이 교재 내용이 좀 틀렸어요. 이 저자가 좀 잘못했어요. 이거. 이래 버리면은 코드 구분, 자, 이 어떤 코드가 있는데 이제 코드가 이렇게 이게 이제 도미노, 자, 이게 상세 코드의 어떤 코드를 도미노를 한번 구성해 보겠다 이거죠. 그럼 최상위에 있는 코드 구분과 코드가 넘어가면, 그러니까 도미노를 구성할 때, 자, 일단 도미노 테이블에 그 최상위에 해당하는 야가, 자, 얘가 들어갔다 치자고. 얘가. 그럼 얘는 그 위에 있는 상위 코드는 없잖아. 얘의 그 상위 코드는 야인데, 야의 상위 코드는 없어요. 자, 근데 이런 식으로 만약에 설계를 하면은, 자, 여기 이제 어떤 상세 코드가 있는데, 야를 도미노를 구성하겠다 이거지. 그러니까, CD001A, 자, CD001A 여기가 들어갔어요. CD001A. 또 엑셀 안 하니까 또 힘들 수 있는데, 좀. 근데 야는 상위 코드 구분 코드가 없잖아. 그럼 이 null이잖아요. 그럼 이 4개 가지고 primary key를 하면 안 돼. 안 돼요. 또 그러면 야를 일반 속성으로 내린다? 그렇죠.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자, 이걸 이렇게 하고, 자, 이제 이 저자가 조금 뭔가 착오를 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고, 자, 이 self join으로 상위인 야가, 자, 자식으로 간다 치자. 자, 이제 그러니까 코드가 등록이 될 때 상위 코드 구분 코드. 자, 또 엔드 치네 내가. 상위 코드 이렇게 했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 이제 나오는 것 중에 얘가 두 번째 들어간다 치자. CD013 1001이 들어가면서 상위 코드는 누구야? 얘잖아요. 그지? 얘가 입력되면서, 자, 이거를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하나의 entity type 안에다가, 자, 이 코드 간의 제약 조건을 칼럼 간에 이렇게 제약 조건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이제 그냥 네 개니까 다 걸어버린 거예요. 이제 이거는. 근데 이거를 그래 안 하고 이제 그 BOM, 그러니까 트리 관계 형식으로 하겠다 이 말입니다. 제일 먼저 들어가야 될 건 얘가 들어가야 되잖아. 그 다음 얘가 들어갈 때는 상위 코드로 얘가 들어가야 되잖아. 근데 얘가 상위 코드로 들어갈 땐 야의 상위는 없죠. 없죠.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도미노에 들어갈 때 또 얘가 입력될 때는 CD001에, 자, 여기 이제 여기는 이제 1m인데 여기 의자가 자, 여기 이제 의자라면은 여기 의자야. 자, 의자인데 그 의자에 따른 또 뭐 이렇게 그 방석이 또 여러 개라 이 말이죠. 그러면 아무튼 이렇게 되버리면 야가 여러 번 나타날 수 있죠. 얘가 여기는 여러 번 나타나고 있는데, 자, CD001에 여기 이제 자식이고 이 자식이 들어갔다 이거지. 자, 그러면은 야도 여러 번 나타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얘가 이 코드가 여러 번 더 나타날 수 있어요. 자, 이럴 때 얘가 여러 번 나타나면 이건 뭡니까? 이거 primary key 제약 조건 위배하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해요? 순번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둬서 해결을 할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순번을. 근데 이걸 이제 입력을 하려면 순번 가지고 가려고 그러면 처음에 넣을 때는 1인데 그 다음 넣을 때는 이 상품에 대해서 또 반복해서 들어갈 때는 2가 돼야 되는데, 그러면 이 순번을 내가 관리해야 돼. 내가 넣을 때마다 이 순번을 이전에 1이니까 그 다음엔 2, 3, 그러면 그 전에 값을 내가 읽어와야 돼. max 값을. 너무 짜기 힘들어요. 이렇게 짜면 너무 짜기 힘들어. 이 순번 가지고 하려는 것도 뭐 나름 방법인데, 이 순번을 순차적으로 1, 2, 3 하기는 이제 이게 또 이것도 이제 관리가 쉬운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요래 안 하고요. 안 하고 그냥 얘를 그 비식별 관계로 내려버리고, 에? 어디 가버렸지?
아, 이런 거 끝낼까? 응? 아유, 너무 복잡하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야 이제, 자, 일단 아까 내가 계획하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가 식별 관계인데 비식별 관계니까 식별 관계면은 야가 땅의 자손으로 탁 내려와요. 근데 이걸 비식별 관계로 하니까 없어진 거지. 이 툴에서 방금 이제 없어져 버린 거죠, 이제. 여기는 이제 도미노, 자, 도미노 1년 번호 이렇게 이제 할게요. 내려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코드를 넣을 때마다 여기다가 이제 여기는 이제 상위 코드 구분 코드 뭐 이렇게 넣고, 또 상위 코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이거는 야는 이제 여기 입력하는 코드고, 해당 코드에, 잠깐만요, 제가 이렇게 하면 좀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좀 이상하다. 이렇게 하는 게 좀 이상하네. 자, 이건 정리할게요. 요대로 그냥 놔두는 게 좋겠어요. 어? 아씨, 너무 많이 돌리빛네. 자, 다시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제 순번을 넣고 한 개를, 그 다음에 이제 자, 셀프 조인으로 참조를 하게 하고, 자, 정석대로 할게요. 아유. 이렇게 하고 자, 여기 순번은 primary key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상위 코드. 자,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이렇게 하면은 상위가 없는 코드들은 이걸 이게 네 개를 다 PK를 하겠다 이겁니다. 그래 버리면 야가 늘을 때는 안 들어가는 거고, 야만 가지고 하면은 또 중복되고, 그래서 요렇게 하는 게 이제 맞아요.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이제 계층형 트리로 도미노를 딱 그냥 이렇게 이제 4개까지로 이렇게 제한할 수 있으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닌 경우에는 이렇게 하는 게 맞다. 맞긴 맞는데 여기 조금 오류가 있다. 까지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요렇게 해서 뭐 여기 좀 여러 가지 이제 경우에 이렇게 이제 도미노를 쓸 수 있겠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 이제 A를 선택하면은 A 중에는 또 101, 102가 있고 또 101을 선택하면은 또 01, 02 중에 선택할 수 있고 또 01을 선택하면은 A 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값이 서로 맞물려 갈 때 이게 딱 네 가지, 네 개가 딱 됐다라고 한다면은 뭐 아까 이런 식으로 설계할 수도 있고 그게 아니다면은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다 이 말이죠.